돌진 일로 돌진 다가가는 거리랑 밀어내는 거리 제가 이제 비교를 해볼 거예요. 돌진 일로 밀어내는 거리 해볼 겁니다. 요 정도. 여기서 이 정도. 여기서 이 정도. 여기서 여기까지. 이 정도면은 이제 일단 돌진 일 밀어내기는 얼추 나왔을 거예요. 저 오른쪽으로도 한번 다 다시 가볼게요. 밀어내기. 돌진 일을 밀어내기. 이렇게. 이 정도. 이 정도예요. 돌진 일 밀어내기 됐고요. 돌진 일 다가가기 하겠습니다. 얘한테 다가가 볼게요. 어? 됐다. 잠깐만 다시. 요, 요 나무 끝에쯤에 오면 돼요. 여기는 안 되고 조금만 더 가면 돼요. 좀 더 가면, 좀만 더 가면 여긴 돼요. 이렇게 이 정도 다가가기 됐죠. 이거는 십 찍었을 때 이제 다가가는 거리요. 오! 오, 꽤 많이, 꽤 많이 늘어나는데? 근데 이게, 이게 그, 그거 아시죠? 얘, 얘 타격 범위가 다른 거 아시죠? 이 네펜데스가 고개가 이쪽으로 올 때 고개가 좌우로 흔들리잖아요. 고개가 왼쪽으로 돌릴 때는 타격이 더 가까워지는 거 아시죠? 그게 영향이 있어요. 그거는 감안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얘가 저, 제 쪽으로 돌릴 때 기준으로 저희가 차-, 측정을 할게요. 그러면은 이 정도는 제가 저쪽을 보고 있으면 안 가지지만 돌릴 때 가면 이렇게 가진다. 이렇게. 어쨌든 한 요 정-, 요 정도 나무 반 가리는 정도가 적-, 거의 이 정도에서 얘가 돌릴 때 하면은 된다. 이렇게 측정 됐어요. 돌진 십 밀어내는 거리 가보, 가봅시다. 밀어내고 밀면 이 정도. 다시 다시 밀어내고 밀면 이 정도. 오른쪽으로 바꿔놓고 밀면 이 정도. 아까보다 좀 더 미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밀어놓고 밀면 이 정도.
저, 이, 이 구름 위치를 기준으로 해주시면 돼요. 이 구름 밀면 이 구름의 오른쪽 튀어나온 부분, 여기 구석에 밀어넣고 밀면 요 정도. 이 정도면 측정이 거의 됐을 거예요. 그죠? 돌진 이십에 밀어내는 거리 측정하겠습니다. 돌진 이십 밀어내는 거리입니다. 박아놓고 돌진 이 정도 밀어놓고 밀면 이 정도면 거의 됐겠죠? 측정이. 밀어놓고 밀면 이 정도. 어? 더 나오는데? 더 나오는데? 밀어놓고 밀면 좀 더 나오는데? 밀면 이만큼. 여기까지 측정하겠습니다. 이십 다가가기 측정하겠습니다. 어? 여기, 여기 된다. 여기. 이, 이 작은 나무랑 큰 나무 사이. 여, 여기는 안 되고요. 조금 더 가면 요쯤에서 되네요. 여기. 여, 여, 여기쯤. 여기쯤 되고요. 다가가기 측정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돌진 삼십 개 다가가기 하겠습니다. 오! 첫 번째 요 나무 중간쯤에서 된다. 여긴 안 되고요. 조금 더 가면 여기 된다. 거의 나무 딱 중간쯤. 여긴 돼요. 여기. 다가가기 측정 삼십 북, 다가가기 측정 이렇게 됐습니다. 이 삼십 북 밀어내기 측정 가겠습니다. 삼십 밀어내기 측정하겠습니다. 바짝 붙여놓고 밀어내면 이거 보세요. 바짝 밀어내놓고 밀어내면 많이 밀잖아요. 이거 봐요. 제 눈에는 확실히 확실히 더 밀어요. 요렇게. 오른쪽 측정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왼쪽 측정 하겠습니다. 박아놓고 밀면 이 정도. 이 나무에 거의 요만큼을 더 왔어요. 여기까지. 다시 박아놓고 밀면 이만큼. 확실하죠? 왼쪽 측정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돌진 거리재기 측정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.